아, 와, 승윤이 어유, 실례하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와, 넓다.
어, 뭐야, 넓은데? 형, 불 어디서 켜요?
와, 천장 봐봐. 어, 어.
아. 나도 어제 와가지고.
야, 천장이 넓으니까 이 훤하네, 이렇게.
축구해도 돼, 축구.
어우, 야.
뭐 엄청 많이 받았다.
저건 진짜 간직해야 돼.
맞아.
아, 형 그거 가져요.
어씨.
놀리는 거야, 놀리는 거야,
근데 이 등은 없어요, 상금?
네, 이게 불행하게도 그렇더라고요.
없어? 일 등만 줘.
상금을 저만 타서 두 사람한테도 뭔가 이렇게 flex를 좀 해보려고.
어, 한턱 내는 거예요?
네. 근데 내가 되게 진짜 진지하게 고민을 해봤어.
게나 비싼 거 저런 스티로폼이면 뭔가 재료가 비싼 거거든.
진지하게 결과 전복을 한번.
전복 이거 봐.
그럼 저게 몇 킬로그램을 사신 거예요?
이십만 원어치.
이십만 원어치를.
야.
너무 많이
세상에.
좀 통으로 한번 먹어보고 싶다. 좋아하는데 맨날 전복 가면 요만큼만 먹잖아.
그렇지, 비싸니까.
이렇게 대접하고 다녔거든.
이야, 오늘 원 없이 먹네, 그러면.
내가 오신다 그래서 전복 터 구이를 해보려고 하거든.
원 없이 먹어보리라.
칫솔로 이렇게 해서 그냥 그냥 해.
아, 그냥 막 갖다 비비면 돼요?
아, 그냥 막 비벼.
그냥 비벼.
응.
막 비벼.
막 비벼.
승윤 일 등 하고서는 이제 원 없이 전복 먹는 날이네.
응. 창자 먹어봤어?
응? 아니.
자, 후루룩 해서 먹으면 돼.
나는 살만 좋아해.
고소하지?
응.
나는 살만 좋아해.
이게 전복 창자가 진짜 맛있어. 음. 이게 이빨 맛이야. 이거 그냥 먹어.
아, 나 이빨 싫어, 이빨 싫어.
아니 그냥 그냥 먹는 거야 원래.
아니, 싫어요.
전복 이빨 왜 먹어요?
아, 이빨도 먹는 거예요?
어때요?
아니야, 버리는 거야.
안 딱딱해요?
이빨은 버려야 돼.
그냥 약간 꼬들꼬들한 게 하나 더 있는 거. 이빨은 이제 요리하시는 분들이 먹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요리하는 사람 중에 이빨을 먹는 분들만 먹는 거.
아, 그런가요?
제가 알기론.
아, 나 전복 이렇게 싸.
적당히 쓰면 버려야 돼요, 저것도.
그렇지.
우와, 전복을 저렇게 많이. 대박.
통째로 우리 하나씩 먹자.
좋아요.
어.
짠.
그래,
통째로, 통째로 먹어야 돼.
생으로?
야, 뭐, 빵 먹듯이 그냥 먹어요.
맛있긴 하다.
야, 근데 진짜 특이하다. 전복을 좋아해도 저렇게까지 전복을
그러니까.
물리는데?
근데 전 저 먹다가 배불러가지고.
어, 버터향 좋다.
근데 양이 많아서 나 이빨만 먹다가 배부르겠네.
아, 근데 맛있다. 벌써 맛있다 저거는.
홍일이 형이 요리를 잘해가지고.
아, 몇 개는 남겨서 라면 끓여 먹어야 되니까.
아, 라면 라면 나이스.
됐어. 이제 됐어.
먹어도 되나?
대충 먹어요. 몸에 좋아요.
어? 전복 안 넣었어요?
안 넣었어.
아, 넣었어요?
아, 맛있겠다.
그냥 바닥에서 먹읍시다.
아, 물론이죠. 뭐 상 있어요?
아, 나도 지금 찾고 있는데 없다.
상이 없어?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상도 없고 이래서 그냥 선물 받은 과자 박스.
잘 끓였다.
우와.
좋은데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지금 우리 아무도 없는 데서 우리 셋이서만 이렇게 밥 먹는 게 처음이라고.
그러니까.
어, 저희 뭐 맨날 차에서 먹거나 대기실에서 먹거나 이랬지 아예 이렇게 초대해서 같이 먹는 거는 그럴 시간 자체가 없었어가지고.
음, 맛있다.
음.
형 마늘이 진짜 좋다.
음.
마늘 들어가야 돼.
어.
아, 왜 이렇게 맛있게 드시는 거야? 아, 나 오늘 라면 먹을래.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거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
또 여러분 물 끓이시는 거 아니죠?
라면 밤에 먹어야 돼.
그러니까.
근데 우리 셋이 좀 특이한 조합이긴 해.
맞아요. 많이 특이하지.
무진이가 형이랑 이십 년쯤 이상 차이가 나지.
네. 제가 스물둘이니까 두 배 해도 형보다 그거예요.
승윤이가 서른셋.
서른셋.
음. 나이 차를 모르겠어.
근데 그게 우리가 형한테 고마워하는 부분이에요. 음.
형이 어려웠으면 저희도 그랬을 텐데 형이 먼저 이렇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그쵸. 왜 친구같이 마음 열어주니까.
네, 처음부터
우리가 편하게 해주시니까 그렇지.
와, 잘 먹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전복을 남겨보는 게 소원이었어.
나 이거 오늘 야, 오늘 컨셉이었구나 이게.
아, 배불러. 이렇게. 어, 내 스스로 전복을 먹을 만한 경제력이 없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셋이서 오늘 풀었다.
그치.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뭔가 어떤 삶을 지금 시작한 거잖아.
그래서 뭔가 바라는 뭐 지향점이랄지 미래랄지 이런 게 좀 있어.
형은 아, 이 노래 하면 정말 정홍일 어, 그런 노래 뭐 몇 곡 좀 이렇게 해서 돌아갔을 때는 정말 지난 이 락 음악 클럽에서 쭉 사람들하고 같이 어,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 나는.
음. 음.
응.
근데 저렇게 또 홍일 씨가 계속 전통 락을 해주시니까 또 너무 좋죠.
아 진짜 너, 저 너무 존경해요. 너무 멋있어요.
네. 계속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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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훗날 여느 오래간 가수와 다를 바 없는 그런 길을 가고 싶어요.
음.
가끔씩 차트에서도 보이고 길에서도 들리고 하면서 이 노래 부르신 사람 혹시 맞죠? 정도. 막 와, 이무진이다 이거 말고 이 딱 이 정도?
우리 둘이 맨날 말하는 게 있어.
어떤?
너가 제일 잘 될 거야.
그래.
어.
형은요?
어쨌든 지금 우리 다 아직은 정직하게 말해서 커버곡 가수니까 어. 우리 다 누구 없어 제발 치뱅 아직 그, 그 가수들이니까 사실 하려는 음악을 위해서 이름을 약간 알리려고 나왔다가 이름이 너무 달려나간 케이스들이 돼버린 거잖아.
음. 음, 음.
그래서 노래로 이름을 따라잡고, 그러니까 아 요런 음악을 하려는 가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고, 내가 지금 이런 마음으로 해야겠다라고 내가 최근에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신인이라고 사는 게 더 편하거든 솔직히.
그러게.
<laughs> 근데 방송에 이제 나왔다는 것만으로 갑자기 신인이 돼버리면 어쨌든 누군가 알려지기 위해서 많은 과정들이 있고 장소들이 있고 사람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신인이라고 하는, 하면 너무 많은 언더그라운드 뮤지션들을 다 신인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우리가 좀 역할이 되게 <laughs> 생각보다 있, 있다는 생각이 내가 요즘 들어요.
그거 하나는 정말 좀 이거 다 가슴속에 담아두고.
네, 약간의 뭔가 무게감을 가지고 해야겠더라고요. 아무튼 잘해봅시다.
음.
응.
자, 화이팅 하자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경력?
화이팅!
화이팅!
에이.
<laughs>
자주자주 놀러 오세요.
음, 알았다.
한 다음 주부터 여기 살라고 그냥.
<laughs>
아, 잘 봤습니다.
저는 제 생각에는 이 대중음악 시장에서 인기가 생기면 야 이제 나는 메이저지 막 이것도 이상하지만 짝짝 치고 나가주기를 더 바래요 저는.
맞아요. 지금 계속 해왔기 때문에 지금 빛을 발하고 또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지 그 신인이 아니라는 거는 상관없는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근데 예, 아직 예, 좀 생각을 정리할 그런 뭔가 여유가 좀 없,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좀 즐겨야 되는데 음.
예.
근데 앞으로 이승윤 씨가 진짜 어떻게 발전해 갈지 어떻게 진짜 폭발할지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이승윤 씨는 어떤 가수가 되고 싶으세요?
저는 저보다 장수하는 노래를 만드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예.
노래를 남기고 싶은 거. 음.
예.
커버곡도 너무 좋지만 자기 이야기가 듣고 싶네요.
또 반가운 소식이 있더라고요.
네, 네.
콘서트 준비하신다면서요.
아, 네. 저희 싱어게인 탑 텐에 들었던 그
아.
아, 진짜 재밌겠다.
참가자분들이랑 전국 투어 예정 중에 있습니다. 네.
그 콘서트 너무나도 기다려지고요. 진짜 큰 선물이 될 것 같아요.